한 푼도 다 가져가기 위한 거 아닌가요?
예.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안녕하세요. 오동협TV입니다. 저번에 얘기 드린 것처럼 오늘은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얘기 드릴 텐데요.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실게요. 일단 누르셨습니까?
3, 2, 1, 0.
자, 2편에서 저희가 건물분 부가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예, 예.
예, 그때 이제 부가가치세 개념에 대해서도 뭐 짧게 정의를 해주셨는데, 세무사님 그러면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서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하시죠.
음. 예, 예. 예, 뭐 부가가치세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릴 때 부가가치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렸죠. 부가가치란 말 그대로 이윤, 내가 100원짜리 물건을 사서 120원에 팔게 되면 20원만큼이 부가가치가 되고, 100원짜리 원재료를 사서 그걸 가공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150원에 팔게 되면 그 50원 이윤에 대해서 과세하는 게 기본적으로 부가세가 되죠.
예, 그렇죠. 예.
되고, 사업자가 임대사업자뿐만 아니고 뭐 사업자가 납부할 부가세는 매출과 관련된 부가세에서 매입과 관련된 부가세를 뺀 금액을 납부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매출 부가세는 뭐냐?
그렇죠.
임대료를 받을 때 우리가 10% 부가세를 별도로 받거든요.
그렇죠.
예, 그건 우리의 매출이니까 매출의 10%만큼 받는 걸 매출 부가세라고 하고, 보통 월세 임대부 할 때 월세를 받기로 한 날에 세입자한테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하죠. 발급을 할 때 임대료뿐만 아니고 10% 부가세까지 별도 계산을 해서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게 됩니다. 매입 부가세는 우리가 경영 활동을 하다 보면 각종 비용을 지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임대업과 관련된 지출도 예를 들자면 수선비를 지출할 수도 있고, 비품을 구입할 수도 있고, 이런 매입을 할 때 역시 10% 부가세를 부담을 하거든요. 우리가. 예. 부담하는 걸로 끝나면 되지 않고 이 상대방 일반 과세자한테서 세금 계산서를 받든 현금 영수증이나 신용카드 매출 증명 등을 받아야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증빙 서류를 받아야죠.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일단 부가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이 과세자, 과세 유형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예, 예.
예, 보통 아까 저 일반 과세자라고 말씀을 하긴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개인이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일반 과세자냐, 간이 과세자냐, 또는 면세 과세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좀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뭐 그 설명도 조금만 해주시죠.
예, 예.
보통 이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 이제 일반적인 것이고, 뭐 임대도 부가가치세를 과세 대상이 일반 뭐 상점에서 뭐 편의점에서 물건 파는 것도 과세 대상이고, 이런 부가세 과세 대상을 사업을 영위하는 사업자는 뭐 일반 과세자하고 간이과세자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법의 흐름을 보면 원칙은 일반 과세자인데 예외적으로 전년도 수익 금액이 부가세 포함해서 4,800만 원 미만인 자, 예.
예. 영세한 분들이시죠. 예.
한 4,800이면 한 달로 나누면 400 정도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아주 영세한 경우에는 간이과세자로 구분을 하죠. 간이과세자는 말 그대로 좀 영세하기 때문에 세금 신고 의무를 상당히 좀 줄여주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일반 과세자보다는 세무 처리가 훨씬 더 좀 수월하죠. 그렇게 이제 국가가 좀 혜택을 주고 있는 것이고, 그게 이제 일반 과세자, 간이과세자의 구분이고, 면세사업자는 하는 경영활동이 부가세 면세 대상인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자. 예를 들어서 면세 대상은 뭐냐? 토지도 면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예, 면세고, 뭐 일반 물건 보면은 뭐 쌀이나 채소나 이런 것들 가공되지 않은 식료품, 일반 국민들의 생활 필수품적인 성격에 대해서는 면세를 해주고, 가공되지 않은 식료품이나 책, 신문, 잡지, 주택 임대업도 면세예요.
예. 아, 그래요?
일반 부동산 상가 임대는 부가세 과세인데 주택 임대업은 면세예요. 왜냐하면 세입자들한테 조금 부담을 덜 주기 위해, 예, 그렇죠.
부담을 덜 주기 위해서. 아, 주택이니까. 아, 국민의 뭐 주거 안녕을 위해 가지고 부담을 덜 주려고.
주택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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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면세 사업자로 가죠. 예,
그러면 이제 아까 저 간이과세 얘기 들으면서 영세한 사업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그래요.
예, 예.
이제 매매 계약을 하면서 매수자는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했어요.
네네. 예, 예.
근데 기존에 있는 임차인이 영세한 임차인이다 보니까 그분은 간이과세자로 등록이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매수자, 건물주, 임대인은 이제 부가세를 10% 받는 걸로 신고를 하고, 이분은 부가세 개념이 없으니까 임차인은 이제 부가세를 나는 안 내겠다, 임대료만 받아라.
예, 예.
중간에서 제가 많이 힘들 때가 있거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도 뭐, 이제 상대방이 누구냐에 관계없이 내가 일반 과세자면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야 되죠.
그렇죠.
예.
발행을 일단 해야죠.
예, 예, 예. 상대방이 일반 과세든 간이과세든 면세든 내가 일반 과세자면 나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야 되는 거죠.
네.
예.
이제 원칙은 그런데 임차인들이 좀 많이 아쉬워하죠.
예. 아, 예, 예.
자기는 이제 더 내는 꼴이 돼버리니까.
예, 예, 예.
뭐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예.
그러면 이제 이 부가세 신고나 납부는 뭐 언제 합니까?
예, 일반적으로 이제 부가세는 이제 법인이냐 개인이냐에 좀 달라지는데, 세금 내는 건 1년에 4번을 내게 돼요.
아, 네 번이요? 예.
4번을 내는데, 뭐, 1월 25일, 그 다음에 4월 25일까지, 7월 25일까지, 10월 25일까지 이렇게 4번을 내게 되고, 그걸 이제 분기별로 잘라가지고 1월부터 3월까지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걸 이제 예정신고 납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로 나눈다고 보면 돼.
예. 그렇죠. 예.
1, 3월, 4, 6월, 그 다음에 7, 9월, 10월에서 12월, 이렇게 잘라서 내게 되는데, 그 1, 3월분에 내는 걸 이제 예정신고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확정신고는 상반기 전체에 대해서 또는 하반기 전체에 대해서 확정신고를 하게 되는데, 1, 3월에 미리 낸 부분만큼은 빼주죠, 이게 다시.
예, 이게 어쨌든 확정신고 두 번 해가지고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내는데 이 확정신고에서 낼 때 6월 말이나 12월 말에 돈이 없다고 안 낼까봐 미리 중간에 한 번 중간에 이제 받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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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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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저보다 나으시네요.
<laughs>
<laughs> 예.
절대 한 푼도 다 가져가기 위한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한 방에 뜯어가면 다 못 낼 수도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뜯어가야죠.
네. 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어제 이제 세무사님이 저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이제 4월 달에 이제 부가세 신고해야 되니까 뭐 종이로 받은 영수증이라든가 간이 이제 계산서 있냐 라고 이제 물어보셨잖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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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종이로 받은 건 없고 다 전자로 발행한 이제 전자세금 계산서밖에 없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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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세무사님이 저를 이제 제 사업자 기장하고 계시니까 그럼 홈택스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 확인하시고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네.
근데 종이로 받은 건 또 홈택스에서 확인이 안 되니까 이게, 예, 수동으로.
안 되니까. 그럼 사업자가 이제 세무사님한테 드려야 되는 거고.
예, 예, 그렇죠.
그죠? 네, 부가세는 받았다가 다시 이제 납부하는 세금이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네. 그럼 이제 본인의 이제 소득에 따라 가지고 부가세가 좀 많이 쌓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도 그러거든요. 이게 3개월에 한 번씩 내다 보니까 이게 목돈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처음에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은행 가셔가지고 통장을 만드실 때 두 개를 만드시는 거죠.
예.
하나는 이제 주 이제 사용하는 통장이고, 하나는 부가세라든가 아니면 1년에 한 번 내는 재산세 뭐 이런 것들을 내기 위해서 이제 적립을 해 놓는 거죠. 그죠?
음.
적립해 놓고 나중에 그 세금 내야 될 때 그때 내시면 뭐 자금이 <laughs> 빵꾸란 표현이 맞나요? <laughs> 어쨌든 예.
예, 아, 예. 전문 용어를 쓰시네.
<laughs> 예.
<laughs>
빵꾸 나는 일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부 시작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은 이제 부가세에 대해서 얘기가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빌딩 투자와 세금의 이렇게 마지막 시간인데, 뭐 양도용 세무사님의 전문 분야죠.
음, 음. <laughs>
<laughs> 성함에서도 나오듯이 양도용 <laughs> 세무사님.
예,
그래서 양도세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또 뭐 끝내기 전에 뭐 하실 얘기 있으세요?
예. 뭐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게 다가 아니다. 예, 다가 아니고 의사결정은 반드시 이 방송만으로 의사결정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라.
아니, 다 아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 말씀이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